고온 아음속 압축성 노즐 유동 예제입니다. 나사 ARN2 검증 문제로 나사의 웹사이트에서 실험 결과와 나사 코드의 계산 결과를 받을 수 있습니다. 노즐목의 반지름은 1인치, 압력비는 1.10203, 출구 압력은 98,595파스칼입니다. 노즐 입구의 온도는 534.086K, 노즐 목에서의 마하수는 0.376입니다. 오른쪽 그래프의 축에서의 축방향 속도를 실험 결과, 나사 코드 결과와 비교하여 나타내었습니다. 프로그램 실행 후 New를 선택합니다. 프로젝트 폴더의 위치와 이름을 입력합니다. 시작창에서 Solver Type은 Pressure Based를, Multiphase는 Off를 선택합니다. 격자는 주어진 polymesh 폴더를 사용합니다. 메뉴에서 File Load Mesh OpenFOAM을 순서대로 클릭하고 polymesh 폴더를 선택합니다. 기본 조건의 작동 압력의 98,595.03을 설정합니다. 모델에서 난류 모델은 Standard K epsilon을 선택하고 에너지를 포함시킵니다. Materials에서 밀도는 Perfect Gas, 점성 계수는 Sutherland를 선택하고 나머지는 디폴트 조건을 사용합니다. 경계 조건입니다. 노즐 입구인 inlet은 Pressure Inlet 조건을 사용합니다. Total pressure는 1059.65, 난류 강도는 1, 난류 점도 비율은 10, 온도는 534.086을 입력합니다. Outlet은 Pressure Outlet 조건을 사용합니다. 전압력은 0을 입력하고 유입류 조건을 활성화합니다. 유입류 전온도는 294.4444, 난류 강도는 1, 난류 점도 비율은 10을 입력합니다. Far field는 Velocity Inlet을 사용합니다. 속도 지정 방법은 Component로 바꾸고 값은 3.4400, 난류 강도는 1, 난류 점도 비율은 10, 온도는 294.4444를 입력합니다. 이 조건은 나사 코드의 안정성 문제 때문에 나사에서 사용한 조건입니다. 바람에서는 outlet 경계면에 사용한 Pressure Outlet과 같은 조건을 사용해도 무방합니다.
노즐은 wall이고 축대칭 경계면인 front and back flange, FOSS, front and back flange NEG는 wedge입니다. 수치 해석 기법을 설정합니다. 이산화 기법은 압력은 momentum weighted reconstruct, 운동량, 에너지, 난류는 2차 상류 기법을 사용합니다. 완화계수는 압력은 0.1, 운동량은 0.3, 에너지는 0.9, 난류는 0.1을 사용합니다. 수렴 조건에서 pressure에 0을 입력합니다. 고급 설정에서 최소 온도는 100, 최대 온도는 1000을 입력합니다. Include Viscous Dissipation Terms를 활성화합니다. 모니터링 설정입니다. 축에서 X over D가 20인 점의 축방향 속도를 모니터링합니다. Add Point를 선택합니다. 필드는 X velocity를 좌표는 1.01600을 입력합니다. 초기 조건 설정입니다. 속도는 3.4400, 압력은 0, 온도는 294.4444, 난류에서 속도 크기는 100, 난류 강도는 1, 난류 점도 비율은 10을 입력합니다. 초기화 버튼을 누릅니다. 계산 조건에서 계산 횟수는 2만, 자동 저장 간격은 1000으로 설정합니다. Retain only the most recent files를 활성화해서 하나의 결과만 남깁니다. 병렬 연산을 설정합니다. 메뉴에서 Parallel을 선택하고 코어 수 8을 입력하면 격자가 분할됩니다. 계산 시작 버튼을 누르면 계산이 시작됩니다. 계산이 시작되면 residual 그래프와 모니터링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그래프의 X축 범위는 마우스 휠을 이용해서 조절할 수 있습니다. 계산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중단하고 계산이 끝난 것을 보겠습니다. Residual과 모니터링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메뉴에서 외부 프로그램 ParaView를 눌러 ParaView를 실행합니다. Apply를 누릅니다. 스칼라를 U로 선택하면 속도 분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축에서 속도 그래프를 확인하기 위해 필터 메뉴에서 Plot over Line을 선택합니다. Line Parameters에서 Point 1은 000, 포인트 2는 200을 입력합니다. Apply를 누르면 그래프가 나타납니다. X-Axis Parameters에서 X Array Name은 Point X를 선택합니다. Series Parameters에서 UX를 선택하면 축에서 X방향 속도 그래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